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엔투텍 대 아이큐어 제이 탄 들고 왔습니다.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네, 오늘 시장에서 알 수 있었죠. 과연 모더나 관련 대장주 엔투텍 대 아이큐어 누구였냐? 음, 결국 결론은 두 종목 다 힘은 약했다. 어, 시초가에 따라 들어가서 물린 개인 투자자분들 좀 많지 않았을까. 아, 왜 불나방처럼 여기를 들어갔을까. 이게 좀 상한가 갈 것 같은 기대감에 갔을 건데 이 꼭대기 이십팔 퍼센트 여기서 물린 분들 참 괜찮을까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. 부디 이 영상을 보신 분들, 그 일 탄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는 오늘 무모하게 들어가서 수익 보고 나오셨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물려서 들고 있는 분들은 부디 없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혹 지금 물려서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영상 찾아보고 계신 분들, 음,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세요. 자, 어, 어제 주식 누나가 어젯밤 모더나 뉴스 뜨자마자 엔투텍 대 아이큐어 영상을 찍어 올렸더니 몇몇 분들이 모더나는 파미셀이 대장주다. 어, 대장주는 파미셀이다. 뭐 이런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셨어요. 음, 네, 뭐 맞아요. 직접적으로 원료를 납품하니까 아무래도 관련주이자 대장주라고도 충분히 볼 수 있지만 주식 누나가 어제 이 엔투텍이랑 아이큐어 이 둘을 찍은 건 시간 외에서 이제 뉴스에 의해서 서로 시외 상한가, 시외 하한가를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 때문에 한번 두 종목의 대결 구도로 잡아봤습니다. 아무래도 백신 수입 및 판매, 유통 관련주로 엮여 있으니깐요. 어, 그리고 어쨌든 파미셀의 시총은 일 조가 넘지만 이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은 좀 급등이 잘 나오잖아요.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, 어, 오늘 흐름 계속해서 지켜봤어요. 장중 흐름. 역시나 엔투텍에 이어 아이큐어도, 음, 기-, 어, 깊은 음봉 나왔죠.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말이죠. 반면에 파미셀 한번 볼게요. 파미셀도 마찬가지로 음봉이 나왔긴 하나, 음, 아직 그래도 흐름이 나쁘지 않죠. 어, 왜냐하면 파미셀은 좀 백신 원료인 뉴클레오시드를 공급하는 회사로서 기본 베이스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갭상승하고 음봉이 나오고 밀려도 크게 걱정은 안 돼요. 어, 아스트라제네카랑도 엮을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죠.
음, 그런데 반대로 이제 엔투텍이랑 아이큐어는 아직 공식화된 계약이 나오지 않았는데 그 기대감으로만 이렇게 쭉 올라왔기 때문에 어, 특히 엔투텍이 그랬죠. 음, 오늘같이 갭상승을 크게 하는 날, 이럴 때 뒤늦게 급등을 쫓아 따라 들어가기는 너무 위험한 자리죠. 물론 오전에 들어가서 막 수익 짧게 끊고 나오는 건 몰라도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을 잡을 필요는 없어요. 물론 이렇게 떨어질 때는 막 다시 반등이 나오겠지 하는 그런 기대감으로 많이들 들어가셨을 거예요. 어, 하지만 결국엔 어제 종가 대비 약 일 점 팔 퍼센트 남짓 상승한 종가 마감을 했고, 어, 아이큐어 같은 경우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 음, 이게 캔들도 보면은 거래량도 터지고 윗꼬리도 달, 달리고 그랬죠? 아이큐어도 한번 보게, 볼게요. 네, 아이큐어는 좀 더 거래량이 평소에 많이 없다가 오늘 아이큐어 거래량 완전히 많이 터지면서 윗꼬리 달고 쭉 밀렸으니 사실 이 캔들을 피뢰침 음봉이라고 봐도, 어, 무방해요, 정말. 근데 또 그렇게 아, 끝났다라고 말하기에는 사실 요즘은 너무 유동성 장세라서 이게 또 끝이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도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섣불리 판단하긴 정말 어려워요. 혹은 내 새로운 뉴스나 좀 정확한 계약 뉴스가 좀 뜬다면 다시 이 차트 모-, 모양을 좀 우상향으로 쭉쭉쭉 살릴 수 있지 않을까. 어, 그러, 그렇게 보이, 보여집니다. 음, 아직은 그래도 지금까지 추세는 괜찮게 올라왔었거든요. 그리고 신고가도 찍었고 오늘. 음, 앞으로 아이큐어 측에서 어떤 대응 뉴스가 나올지 혹은 또 어떤 좀 호재 뉴스가 나올지 계속해서 눈여겨봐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주식 누나가 어제 이 엔투텍 대 아이큐어 영상 일 탄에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결론을 냈었죠. 이미 떠난 이런 종목에 새롭게 들어가려고 하기보다 지금 들어가도 안전한 차라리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를 눈여겨봐라. 그 중에 대장주 에스케이케미칼. 얼마나 자리 좋냐고. 어제가 이 캔들이었잖아요. 딱 그 매수하기 너무 좋은 자리다. 음. 봐요. 오늘 바로 양봉 뽑아냈습니다. 육 퍼센트로 마감을 했네요. 어, 이게 모더나 관련주는 역시나 갭상승을 크게 하니까 매도 물량이 엄청 나왔고 다 깊은 음봉을 맞았잖아요. 반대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들 흐름 참 좋았어요. 에스케이케미칼 뿐만 아니라 에스케이디스커버리, 네, 에스케이디스커버리도 비록 일 점 구오 퍼센트로 마감하긴 했으나 양봉으로 돌아섰죠. 다시 머리를 들었죠. 그리고 진매트릭스. 진매트릭스는 특히 이제, 어, 주식 누나가 동영상을 몇 번씩 찍고 매 동영상마다 강조해드렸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. 이때부터 찍었죠? 처음 딱 머리 들었을 때부터. 이때부터 저희 추천 종목 나가면서 십 일 날은 주식 누나가 아예 동영상, 개별 영상으로도 하나 찍어 올려드렸어요. 이거 눈여겨보자고. 너무 좋다. 이제 머리 들었다. 다음 날도, 다음날 음봉이긴 했으나 위로 추세선 살아있죠. 오일선 채 닿기도 전에 위, 밑에 꼬리 달고 딱 견고하게 버텼습니다. 또 다음날 바로 양봉 뽑아내면서 여기 백일선 바로 뚫어줬죠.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우상향 해왔죠. 이런 종목 주식 누나가 말했을 때 아마 뭐 이때 잡으신 분들은 벌써 이십 퍼센트가량 수, 어, 수익권일 거고요. 적어도 오늘, 오늘 잡으신 분들 적어도 십 퍼센트 수익권입니다. 그러니 이제 급등한 종목 막 급하게 따라갈 게 아니라 꼭 이렇게 안전한 매수 자리에서 들어가서 이 급등을 맞이해야죠. 딱 진매트릭스 주식나가 딱 일주일 전에 십일월 십일에 소개를 처음 했습니다. 화이주 관련주, 뭐 우리바이오랑 제약, 제일약품 이런 거 날라가서 못 산 사람 이 종목에 집중하라 라는 내용으로 올려드렸어요. 어, 진매트릭스는 에스케이케미칼이 어, 그 지분이 있다는 에스케이디스커버리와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분사한 백시텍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스트라제네카로 불, 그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사실 내일 좀 갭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높잖아요. 그럼 또 내일 한 차례 수익 간단, 가볍게 오전에 끊어먹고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아무래도, 어, 에스케이케미칼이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대장주지만 이렇게 시총이 좀 낮은, 시총이 좀 더 가벼운 종목들은 이렇게 탄력이 좋죠. 음. 자, 에스케이케미칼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아스트라제네카 관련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데, 어, 코로나십구 백신 위탁 생산 계약을 맺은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의 모회사인 거 다들 아시죠? 또 에스케이케미칼의 이 회사의 지분 삼십삼 퍼센트를 들고 있는 게 에스케이디스커버리고요. 그래서 주식 누나가 에스케이케미칼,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영상도 찍어 올리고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대로 끝이 아니죠. 특히 씨엠오 계약을 맺는 건, 어, 정말 호재잖아요. 내년이 훨씬 더 좋아질 거고요.
그러니 이 세 종목은 아직 막 엄청나게 급등 나오기 전이고 다시 한번 머리를 드는 자리니까 눈여겨보시고 안전하게 담아보시고 또 기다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제발 이렇게 막 급등하는 거 자꾸 쫓아가서 물리려고 하지 말고 어, 매수 자리 잘 잡아서 편하게 수익 보는 연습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영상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물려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이제라도 뭐 손절해야 되나, 어떻게 해야 되나, 버텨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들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 조금씩 매매 습관 고쳐가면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주식 누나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. 음, 다시 엔투텍 대 아이큐어 내용으로 좀 돌아와서 보면 오늘 시외 마감한 걸 봤을 때는 음, 뭐 한 삼, 사 퍼센트 플러스 돼 있더라고요. 어, 내일 엔투텍이랑 아이큐어 아침에 좀 갭상승 시작할 수 있겠죠? 갭상승 했을 때가 중요한데요. 그 뒤로 수급이랑 체크를 하면서 이게 양봉이 나오는지 아니면 음봉이 나오는지 끝까지 종가까지 지켜보면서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양봉으로 딱 붙어가지고 어, 견고하게 자리를 잡아준다면 다시 한번 어, 하락보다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캔들 모양으로 갈 수가 있는데 음봉이 나와버리면 아, 조금 추세가 꺾이는 거거든요. 어, 그런 거 좀 체크하시면서 필요에 따라서 비중 조절이나 손절도 좀 생각해 보시면서 끌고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조금 희망적인 부분은 사실 이렇게 뉴스로 오른 테마주들은 또 다른 뉴스 한 방에 충분히 빠져나올 자리도 분명히 생길 수도 있거든요. 뭐 진짜로 유통계약권이 성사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주가가 당연히 또 상승할 수 있겠죠. 그러니 이 엔투텍과 아이큐어 주주님들 꼭 좋은 소식이 생겨서 어, 꼭 모더나 계약뿐만 아니라 다른 호재 뉴스가 뜰 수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꼭 이 오늘 이 신고가 찍었던 이 고점에서 물린 분들도 모두 다 익절하고 나오면 좋겠습니다. 어, 엔투텍도 주식누나가 십일월 십일 영상에 모더나 관련주로 같이 추천드렸던 종목인데요. 음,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엔투텍 시, 아직도 기억나요. 이때가 구일날 이때 뉴스가 떴었고요. 다음날 십일이었는데요. 이때 그 다음날 음봉, 요때 공략하신 분들 지금 마음 편하게 들고 갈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 주식누나 회원문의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유안타 계좌 개설 시에는 세 달에 사십사만 원입니다. 하루 커피 한 잔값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같이 종목, 차트, 캔들 공부하면서 매수, 매도 타이밍도 텔레그램으로 편하게 받아가 보세요. 자, 그럼 오늘 엔투텍 대 아이큐어 비교 영상 제이 탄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이랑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